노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도 이 노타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현재 시간 1월 13일 오후 5시 29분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장마감을 하고서 이 노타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냐? 지금 이 하방의 흐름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짐에도 불구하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적어도 제 영상 시청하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장 마감하고도 급하게 라이브 영상 키게 됐고요. 그러면 지금 이 하방의 폭이 언제까지 이어질지에 대한 부분과 이후 구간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줘야지 이 구간에서 손해봤던 부분 또는 이 노타라는 종목을 처음부터 갖고 계셨다 하신 분들은 다시금 물려 계시는 이 구간을 언제쯤 돌파할 수 있을지, 이때 봤던 손해까지 다시금 수익으로 돌릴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노타라는 종목이 어떤 동향을 보여줬어요? 장 초반에는 약간 지지부진했지만 중반쯤 지났을 때부터 다시금 하방 흐름을 조금 세게 넣어주다가 약간은 회복하는 그 추세로 장을 마감을 했죠. 분명 근데 회복을 해주긴 했습니다만 뭐다? 어제 종가보다 약간 상승 마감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을 뿐 결국 이 하방의 흐름은 꺾이지 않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결국 누가 이렇게 물량을 빼면서 이 흐름이 만들어진 겁니까? 외인들이 끊임없이 물량을 빼면서 이 흐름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동향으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지금 외인들이 최고가 이후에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무려 7거래일간이나 물량 정리를 하면서 매도하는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주가가 끊임없이 밀리는 이 현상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누가 물량 정리를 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요. 바로 JP모건의 매도세가 계속해서 이어졌다는 걸 여러분들 두 눈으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JP모건의 최근 동향을 살펴보시면요. 어떤 식으로 움직였어요? 최고가 이후에는 계속해서 동일하게 뭘 했다? 매도 흐름을 굉장히 강하게 가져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물론 매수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 양이 굉장히 미미하고 매도 흐름을 계속해서 빼나가는 흐름이었다. 근데 우리는 그러면 왜 JP모건의 움직임에 주목을 해야 되나? 바로 노타라는 종목에서 순매수 거래원 순위 안에 있는 JP모건이기 때문에 얘네 평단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요. 물론 위에 구간에 있는 것도 있었습니다만 이 아래 구간의 매물대가 굉장히 두터운 구간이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지금 이 주가가 48,300원까지 떨어졌지만 이 아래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매도 물량을 전진과 동시에 뭡니까? 이 구간의 매물대를 강하게 두텁게 쌓고 있었다는 거죠. 이걸 함으로써 얘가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이 뭐예요? 결국 이 현상이 반복이 되다 보면 개인들의 이탈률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에 따라 얘네는 본인들이 원하는 이 라인, 이 평단으로 매물대를 두텁게 쌓고 원하는 만큼의 매집이 끝난 순간 다시금 가파르게 주가를 올려놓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저는 이 하락, 횡보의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죄송하지만. 하지만 이 매물대가 더 두터워지는 순간이 나오면 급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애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세력들이 이 구간에 잡아가는 그 저점 매수 타이밍을 노려서 얘네가 올릴 때 다시금 똑같이 그 상승 흐름을 탔다가 고점에서 매도로 이어져야지 이 세력들이 가지고 가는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왔던 손해를 빠르게 수익으로 돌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요, 이전과는 다른 변동성을 보여주는 외인 세력들이긴 합니다만 이 구간에서도 결국 뭐다? N자형 패턴을 그리면서 이 N자형 패턴에서의 등락을 이용을 해주는 세력들의 매매를 똑같이 쫓아가줘야 되고요. 결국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파냐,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그 지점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제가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거든요. 매일매일 거래량, 수급, 재료, 세력들의 실시간 동향, RSI 지표나 MACD, 이평선들의 움직임까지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 있는 제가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매매를 쫓아가는 데는 가장 자신 있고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 N자형 패턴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 등락의 구간을 전부 이용하실 수 있게끔 늘 방송, 영상으로 이 타점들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꼭 조금 더 갖고 있다가 물리시고 반대로 수익성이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고 나서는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후 구간에서 나올 중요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 번호로 제가 문자로 다이렉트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인데 010-2256-5260 이쪽으로 오늘 알려드릴 노타라는 종목의 두 글자 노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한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실시간 매매 타점을 안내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이 이후 구간에는 주가가 떨어짐에도 매수를 하는 일이 없도록 정확한 저점 매수 타이밍이 어디인지, 또 세력들이 어디에서 다시금 올리고 빠져나가는지 그 흐름들 놓치지 않게끔 세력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2256-5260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주셔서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보셨던 손해를 빠르게 수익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장중에 잡아드린 이 타점들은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영상 만드는데 도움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정도만 부탁을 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너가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무료로 남들한테 퍼주냐 이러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런 구간에서도 혼자서 돈 벌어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주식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내일 당장 뭐 하세요? 회사에 출근하신 분들 회사를 하셔야 되죠. 집에 계신 분들 집안일 하셔야 되죠. 이러다 보면 실시간 지표와 차트를 계속해서 체크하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면 여기서 뇌동매매가 이어져서 여러분들의 손해가 더 커지는 그런 악순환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저도 옛날에 이런 구간에 혼자 하다가 뇌동매매가 거듭 반복돼서 주식으로 좀 빚이 크게 생겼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빚이 2억 가까이 늘어났었습니다. 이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극단적인 생각도 정말 여러 번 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저한테 주식 관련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겨우겨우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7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7년 동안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도움을 받으면서요, 생각보다 정말 큰 이 2억이란 금액을 빠른 시일 안에 상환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직접적인 금전적, 경제적인 지원을 받아서 빚을 상환을 한 게 아니라요, 어떻게 주식을 해야 하는지, 어디서 타점을 잡아가야 하는지 솔루션들을 받아서 저 스스로 수익을 벌어가면서 이 2억을 상환을 해서 그때 느낀 게 뭐였냐면, 결국 주식은 혼자 하기보다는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필요하구나. 그래야지 내가 이런 구간에서 뇌동매매로 이어지지 않고 객관적인 대응을 조금 더 원활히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껴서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노타라는 종목에서만큼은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주셔서 이웃 구간 꼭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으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연초에만 챙겨드리는 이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그리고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또 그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결국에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바로 패턴입니다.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세 가지 추세, 상승 추세, 그리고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수렴과 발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그런데 결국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바로 2000여 개의 종목 중에서 그러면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수많은 종목들 중에 몇 종목 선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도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나올 이 검색식에 대한 종목들은 빠르게 이쪽 번호, 제가 늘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죠. 010-2256-5260 이쪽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이 조건 검색식 설정법, 정확한 매매 기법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진짜 혼자 대응이 너무 힘들어요 하는 분들은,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초대해 드린다고 했죠. 그런 분들은 자, 조건이라고 보내지 마시고 이쪽 번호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자, 적은 시드머니로도 충분하게 조금 장기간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 1억이라는 목표가 정말 허황된 목표가 아님을 알려드릴 거니까, 네, 이쪽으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수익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